자, 폼만, 호피팀 폼만 쭉빵 발감 꿈나무 베지터팀 폼만 쭉빵 감. 오케이. 이십이 점 퀵. 아이고, 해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자, 감기 있죠? <laughs> 자, 폭주갈증 와서, 어, 유리한 타이밍이네. 폼만님이 기회 잘 잡았어요. 오, 둔기로 살리고. 나이스. 역시 믿음의 폼만. 내일 픽. 자, 다음 무녀. 어, 차지로 기획 잘 잡아줬고. 네, 다잠님 나중에 한번 같이 해주세요. 아니면 뭐 혼자 따로 해주셔도 되고 같이 해도 되고. 어, 뭐야 이거. 이 폼만 이 킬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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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잠님, 아, 가능하면 같이 해봅시다. 그러면.
아, 아. 까비. 자, 상성상 요원이 좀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헤카테한테. 뭐 호도로 타고 아무비버 들어가도 되고. 하지만 어, 어. 네. 네. 아, 쭉빵 요원 오 급밖에 안 됐죠. 오, 그래도 한 콤. 실수. <laughs> 숙련도 오 급짜리 요원. 아, 죽었다 이거. 어? 오? 위상 있나? 위상, 위상 없어 보여요. 오, 피 많이 깠는데? 더블 비버. 아, 까비. 이러면 견제kill 가능하죠. 한발감 룩에 발감 꿈나무님. 오, 깔끔하게 마무리. 자, 쉐덴으로 견제만 해줘도 제가 유, 유리한 상황인데. 사십칠, 이십칠 킥. 아, 이러면, 아!
어, 실수? 역시 키츠네 일주일 만에 출전하는 스폰빵 바로 실수하죠. 오, 나이스. 아, 이러면 어, 이거 키츠네라면 못 죽일 수도? 키츠네라면? 아, 죽네. 아, 저 정도 피면 할만하죠. 초반에 무조건 들어온다. 어? <clears throat> 아니, 초반 콘 괜찮아요. 아! 오, 나이스. 역시 키츠네 일주일 만에 와서 <laughs> 일? 일 나옴? 자, 일 대 영 사탑. 어, 어, 나왔네? 아, 요원이 생각보다 헤카테 잘 잡았는데 아쉽네. 어? 그쵸. 어, 겨, 견제로. 아, 역시 세단한테는 근접 판정으로 비비면 안 돼요. 보름달은 되네. 아, 역시 실수. 감기. 아, 잘 빠졌네. 어? 아무리 비고. 오.
어, 쭉빵요원 조금 느낌 있는데. 다음 버서커 나옵니다.
달빛이 아름답고
영포빌이에요.
내 뒤를 부탁한다.
감기 있어서 멀리 보내겠죠? 오케이. 어? 어, 저걸 맞았네. 오케이, 캐논볼. 아! 실수. 궁극기. 역시 간넌볼. 익스 가죠? 아, 역시 버스커가 단단하긴 하네. 양자 헥스를 맞고도. 아, haste 먹으려다가. 아, 베지터 haste 먹으려다가. 아, 이런 무녀 나옵니다. 뭐야, 텔포에스. 텔포 예측 뭐야. 어, 역시 간넌볼. 어, 발꿈, 발꿈님 너무 자, 잘하시는데, 이거? 만승. 많이 하긴 하셨네.
아, 저게 너무 사기죠. 천격에 이어지는 인형 긁기. 아, 스킬 이름을 모르겠네. 아씨. 어, 헤카테가 런처를 엄청 잘 잡네요. 생각보다. 와, 저거 아픈데. 아, 아파. 어, 이거는. 아, 프로스테드. 와. 팔도 맞았지만 깔아주기. 예. 막혔고. 어우, 저 푸해. 아, 환검 썼지만 사십오 제로 버티는 헤카테를 다시 카운터 치는. 와씨, 뭐야 이거. <laughs> 공방전 뭐야. 와, 죽나? 살았죠? 오, 나이스 맹용. 중기로 살리고. 황검 있으면 끝나죠? 어? 없어도 끝나네. 샤샷. 역시 믿음의 폼만 일 피. 오케이. <laughs> 이 대 영이고 다음 설산.
<laughs> 아! 시덴 대 런처. 아, 역시 시덴. 어? 어? 키츠네 정신 못 차리죠. 양자. <clears throat> 전제 다 맞고. <laughs> 아! 죽었다. 어? 키스 있네? 죽었다. <laughs> 나이스. 아, 이거 시덴으로 런처한테 지면 안되죠. 키츠네님 많이 쉬다 왔네. 어, 저거 왜 안 맞아? 어, 왜 이렇게 잘해? 어, 이거 콤보 이어갈 수 있나? 어, 이- 콤보 이어진다 이거. 와, 사기당한다. <laughs> 중초? 아, 스탠딩 모정을 뺀. 오, 텔포로 회피하고. 반응 좋았죠, 무녀. 하지만 양자 맞으면서 그대로 마무리.
Alright, baby.
어, 발꿈님이 생각보다 너무 잘하시는데? 남런처들은 왜 이렇게 실버인데 다. 아이고.
와, 멘탈 나가셨나? <laughs> 와, 이거 선봉 삼 킬째. <laughs> 아, 아웃백 캔슬 나고, 어, 익스 맞으면서 실피 남았지만 어쨌든 런처 잡아내고요. 그대로 요원 마무리.
악감정은 없다.
음. 아, 나 풀피는 무서운데.
안돼, 사기당한다. 어, 실수? 아씨, 키스 쓰면 안 되는데. 어, 어, 어? 에이, 설마. 그치. 아, 이거 삼 대 영 나버렸네. 일단, 아, 삼 대 영이 나버렸네.